전국의 운전직을 준비하시는 예비공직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운전고시입니다. 오늘은 나중에 합격을 했을 때에 군 단위의 생활이 나은지 시 단위의 생활이 나은지 비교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군 단위 사진을 보시면은 좀 평화롭죠? 한적하고 굉장히 조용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조용한 분위기를 참 좋아하시더라고요. 도시에 벗어나서 군 단위에서 이렇게 근무를 희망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네, 이 사진은 시 단위의 사진인데 여러 가지 매장들도 굉장히 많고 어떤 사람들은 조금 복잡하다고 말할 수 있는데, 아, 인프라가 참 좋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죠. 서로 간에 입장 차이가 있고 서로 간에 가치관이 틀리기 때문에 지원을 하실 때 잘 참고하셔서 지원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군 단위에 지원해서 합격을 한다고 했을 때 장단점입니다. 장점은 첫 번째로 운전 스트레스가 적습니다. 왜냐하면은 운전직 공무원이 발령을 받으면은 면사무소로 거의 갈 확률이 90%거든요. 면사무소에서 무슨 일을 하겠습니까? 거의 청소차를 운행합니다. 이 청소차를 운행하는 데 있어 도로가 복잡하고 차들이 많으면은 쓰레기 수거를 하는데 불편함이 있죠. 그래서 클락션을 계속 울리고 막 옆에서 뭐라고 하면은 내가 의기소침해지고 운전하기가 굉장히 불편해요. 운전에 크게 자신이 없고 운전을 많이 안 해보신 분들은 오히려 군 단위에 지원을 하셔서 청소차 운행하시는 게 굉장히 편합니다. 일단 첫 번째로 운전 스트레스가 적다. 왜냐하면은 차가 없기 때문에. 두 번째로 주변이 조용합니다. 그러니까 아침부터 저녁까지 그냥 조용합니다. 아, 나는 이렇게 조용한 분위기가 좋다. 막 시끄럽고 복잡한 거 싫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군 단위에 지원하셔서 오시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로 면사무소로 발령을 받으면은 동네 이장님들과 이제 많이 친해집니다. 면사무소에서 쓰레기 수거를 하기 때문에 운전직 공무원들이랑 동네 이장님들이랑 굉장히 소통을 많이 하거든요. 뭐 어떤 마을에 이장인데 쓰레기가 뭐 어떻게 분리가 잘 안 되고 어떻게 이런 고충이 있는데 어떻게 하냐, 뭐 홍길동 주무관 이렇게 물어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아, 이장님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셔가지고 서로 협조를 해서 이렇게 처리하시죠. 그렇게 하면은 이장님이 그래 고맙네, 감사하네 이렇게 말하겠죠. 의사를 주고받고 하면은 친해집니다. 친해지다 보면은 혜택이 많습니다. 어떤 혜택이 많냐면은 첫 번째로 뭐 하나라도 더 챙겨주십니다. 뭐 음식 같은 거라든지, 만약에 총각이다 하면은 음식 같은 거 많이 못 먹으니까 조금 챙겨줄라 하고, 동네 잔치, 경사 이런 것도 있으면은 이제 전화라도 이제 한 통 해가지고 일로 오시게 하면서 주십니다. 뭐라도 한 가지 더. 참 인심이 좋다는 걸 많이 느끼실 겁니다. 네, 세 번째 말했다시피 잘 먹고 다니겠죠. 동네 이장님뿐만 아니라 동네 주민들도 잘 챙겨주십니다. 그리고 면사무소에서 근무하시거나 읍사무소에서 근무를 하신다 하면은 많이 이제 잘 먹어요. 왜냐하면은 동네 주민들도 막 이렇게 뭐 사오시고 뭐 같이 고생한다고 뭐 먹으라고 막 사주시거든요. 이제 잘 먹고 다닙니다. 잘 먹고 다닙니다. 시골은 인심이 좋아요. 아직까지. 그리고 다섯 번째, 이 공무원들이 가면 갈수록 이제 퇴사율이 높다고 해요. 그 이유 중에 제일 첫 번째가 민원 스트레스입니다. 내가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1년 아니면 길게는 3년 이렇게 공부를 하고 들어왔는데 이 민원 스트레스 때문에 내가 퇴사를 한다면 얼마나 허무합니까? 공부한 기간이. 그런데 군 단위에서 근무를 하면은 민원이 거의 없습니다. 우리 운전직 공무원들은 더군다나 민원이 있다고 하면은 아까 말씀드린 거 뭐 쓰레기가 많이 적체되어 있다, 좀 수거 좀 해주세요 이런 거지 뭐 악성 민원 이런 거 없습니다. 다 해결 가능한 거고, 군 단위 같은 경우에는 지역사회이기 때문에 이런 이런 사정으로 뭐 오늘 일 처리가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내일 해드리면 안 되겠습니까? 이렇게 말하면은 그냥 다 이해해 주십니다. 민원 스트레스도 적고 굉장히 웰빙한 근무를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차가 없고 차가 밀리는 것도 없기 때문에 출퇴근을 하고자 하는 거리도 거의 10분 내외입니다. 내가 사는 곳이 뭐 어디에 살지 모르겠지만 보통 군 단위에 가시면은 거의 읍에서 사시거든요. 읍에서 출퇴근 거리는 거의 10분 내외입니다. 차가 밀릴 일도 없고 그냥 평균 속도로 가도 거의 10분, 길어야 뭐 15분인데 출퇴근 스트레스가 없습니다. 그냥 내가 노래 한 두세 곡 듣고 가면은 도착해 있습니다. 그냥 출퇴근 거리 도시랑 다릅니다. 신경 쓰실 필요 없습니다. 자, 이제 단점입니다. 예, 좋은 점이 있으면 나쁜 점이 있겠죠. 이제 장단점이 다 있습니다. 어디든 간에. 첫 번째, 외향적인 성격은 가끔 외로울 때가 있습니다. 조금 활발한 스타일이고 밝은 스타일이다. 그러면은 도시에 살다가 왔을 때는 굉장히 외롭습니다. 비슷한 또래도 없고 주변에 내가 가고 싶어 했던 피트니스 센터라든지 아니면은 좀 신나게 놀 수 있는 오락 프로그램이 없습니다. 군 단위 시골에서는 굉장히 외롭습니다. 마치면 할 게 없습니다. 할 게 없으니까 돈 쓸 데가 없습니다. 이거 돈 쓸 데가 없다는 게 단점인가요? 장점이 될 수 있겠죠. 근데 굳이 단점을 얘기하자면은 밝은 성격의 사람들은 오면은 외로움을 잘 탑니다. 그리고 또 술도 안 좋아하시면은 더 외롭겠죠. 두 번째로 월세가 비쌉니다. 아니, 시골인데 뭐가 월세가 비싸냐 이렇게 하실 수도 있겠지만 왜 비싸냐면은 공급이 없습니다. 우리가 도시의 원룸을 생각하면 안 돼요. 내가 도시에서 살다가 시골에 발령을 받았는데 원룸을 찾으니까 원룸도 몇 개 없어요. 몇 개 없기 때문에 또 비쌉니다. 그렇다고 그 인근의 도시에서 살기에는 너무 출퇴근 시간이 길고 기름값도 만만치 않죠. 그렇다고 내가 한옥집, 일반 주택에 살기에도 굉장히 열악합니다. 기름 보일러에 시골 특성상 좀 벌레도 많습니다. 주택에 사시는 거는 조금 추천을 안 드리고 원룸 이런 데 살아야 되는데 원룸은 좀 비쌉니다. 제가 알기로는 그래도 500에 한 35에서 40은 줘야 됩니다. 깨끗한 곳은. 그래서 의외로 월세, 원룸 월세가 비싸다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내가 어젯밤에 한 일을 다 알고 있다. 동네가 좁아요. 동네가 좁기 때문에 어제 저 면사무소에서 근무하는 그 총각 어디서 뭐 하던데? 이렇게 서로 얘기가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러니까 어제 그 면사무소에서 근무하던 그 총각 땡땡 호프집에서 어떤 여자랑 맥주 한잔 하고 있더라. 근데 그 여자가 누군지는 모르겠다. 그렇게 얘기하다 보면은 다음날 제가 딱 출근합니다. 그러면은 딱 이제 직원들이 너 어제 거기서 맥주집에서 그 여자랑 뭐 했냐? 뭐 했어? 그거 어떻게 알았냐? 그러면은 이제 막 서로 간에 소문이 통해서 이제 알았다. 이렇게 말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좀 프라이버시가 보장이 안 됩니다. 밖에 나가기 좀 꺼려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괜히 이렇게 사람들한테 노출되면은 다음날에 이제 이야기거리가 될까봐 또 그런 게 또 싫어가지고 안 나가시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네 번째로 행사가 많습니다. 이렇게 작은 행사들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시골 같은 경우에는 뭐 노인잔치도 있고, 그 다음에 면민잔치도 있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이제 잔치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시골이다 보니까 좁다 보니까 조그마한 거에도 이렇게 잔치 같은 게 많아요. 그리고 이 관광지 같은 경우는 더 심하겠죠. 3개월에 한 번, 뭐 두 달에 한 번 이렇게 행사가 잦은 곳도 있습니다. 행사를 하면은 주말 근무도 해야 되고 이제 야근도 조금 해야 됩니다. 이렇게 사무적인 일보다는 우리 운전직 같은 경우에는 힘을 쓰는 일이 좀 많을 거예요. 뭐 의자를 옮긴다든지 테이블을 정리한다든지 뭐 이런 게 많기 때문에 조금 몸이 고달플 수는 있다. 행사가 많은 달에는, 행사가 있는 달에는 몸이 조금 고달프다. 그리고 다섯 번째, 의료시설이 좀 부족합니다. 군 단위에서 근무하시는 분들한테 한번 물어보면은 이제 의료시설이 많이 부족하대요. 시골의 군 단위에 뭐 피부과라든지 정형외과, 치과 이런 게 있긴 있어요. 그런데 도시보다는 실력이 조금 부족하거나 아니면 조금 못 믿어워서 도시로 그냥 주말에 가거나 아니면은 연차를 써서 연가를 써서 이제 도시로 이제 가서 이제 진료를 받는데요. 도시 분들은 이거를 생각하기가 좀 힘들잖아요. 어떻게 그렇게 나가서까지 하냐. 그냥 그 군 단위 있는 시골에서 받으면 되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래도 내 몸 아픈 거를 뭐 고치는 데는 의료시설이 좀 좋은 곳을 가길 원하겠죠. 모든 사람들은. 의료시설이 굉장히 좀 열악합니다. 열악하고 더구나 또 부족하고요. 또 어떤 시골 군 단위에는 산부인과도 없는 곳도 있어요. 의료시설이 부족하니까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여섯 번째, 9시에 이게 깜깜합니다. 다 불이 꺼져요. 뭐 이렇게 도시처럼 뭐 네온 사인이 이렇게 있는 것도 아니고 거의 대부분 인프라가 좀 부족하죠. 부족하다 보니까 빨리 식사하시고 뭐 이제 간단하게 한잔 하시고 빨리 이제 소등하고 이제 깜깜해집니다. 주변 자체가. 어떤 분들은 처음에 오면은 아, 여기 이제 뭐 8시, 9시밖에 안 됐는데 왜 이래 깜깜하지 이렇게 적응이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만큼 또 이제 시끄러운 게 없고 조용하다는 뜻이겠죠. 그러니까 어떤 사람에게 단점이 될 수도 있고 장점이 될 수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9시 소등 같은 경우에는 좀 단점이 될 수 있지 않겠나. 왜냐면은 9시 같은 경우에는 항상 좀 활발하게 다닐 시간이기 때문에 9시 소등도 단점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에 시 단위의 장단점에 대해서 한번 말해볼게요. 첫 번째, 장점. 사고 싶은 물건을 당일에 즉시 구입 가능합니다. 시골에 있으면 내가 당장에 구매하고 싶어도 이제 구매를 이제 못해요. 예를 들어서 당장에 먹고 싶은 거, 스타벅스에서 커피가 먹고 싶다. 아니면 맥도날드에서 햄버거를 먹고 싶다. KFC에서 치킨이 먹고 싶다. 그러면은 그 치킨, 커피, 햄버거 하나 먹으려고 1시간 되는 거리를 내가 가기는 힘들거든요. 그게 먹고 싶으면은 주말까지 기다려야 돼요. 그거 하나 먹으려고. 도시에 있으면은 내가 바로바로 먹을 수 있겠죠. 아니면은 뭐 이렇게 배달 어플도 잘 돼 있기 때문에 바로바로 이제 먹을 수 있겠죠. 필요한 물품들 이런 것도 금방금방 회사 마치고 나가서 사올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사고 싶은 물건은 당일에 즉시 구입이 가능한 부분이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이게 장점입니다. 퇴근 후에 병원 진료가 바로 가능합니다. 도시 같은 경우에는 퇴근하고 야간 진료 8시까지, 뭐 길게는 9시까지 하는 데도 있죠. 피부과라든지 뭐 이비인후과, 뭐 내과 이런 데도 아픈데 이렇게 병원을 가고 싶은데 다음날 연가를 쓰고 연차를 쓰고 갈 필요 없이 퇴근 후에 야간 진료하는데 갈 수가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큰 메리트예요. 굳이 내가 연가를 쓸 필요도 없고, 시골에 있으면 연가를 써야 되는데 여기는 연가를 쓸 필요가 없잖아요. 세 번째는 무관심입니다. 무관심이라는 게 아까 시골에서는 내가 어젯밤에 한 일을 다 알고 있다. 이거 굉장히 관심이 많겠죠. 쏠리겠죠. 젊은 총각이니까. 근데 이 도시에서는 뭐 내가 뭘 하든 어떤 옷을 입든 어떻게 하든 관심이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누구에게 관심을 좋아하는 이제 관종 스타일이 아닌 이상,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관심을 안 줬으면 좋겠어요. 내가 뭘 하든 간에 뭐 특별히 관심 받는 것도 별로 안 좋아하고 해서 저한테는 무관심이 장점이 됩니다. 네 번째, 다양한 사람들과의 교류가 활발합니다. 그리고 가능하고요. 시골에는 이런 게 없죠. 거의 시골에는 공무원들밖에 없습니다. 군청, 뭐 면사무소, 읍사무소, 거기서 더 나아가서 뭐 파출소, 농협, 신협, 새마을금고, 우체국 이런 사람들밖에 교류가 없어요. 하지만 도시 같은 경우에는 내가 주변에 다양한 뭐 동아리 활동이라든지 아니면은 그쪽에 뭐 여러 가지 만나는 분야가 이제 다양하겠죠. 다양한 분류의 사람들을 이제 만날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이 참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물가가 저렴해요. 이제 도시 같은 경우에는 서로 경쟁을 많이 하잖아요. 점포도 많고. 그런데 시골 같은 경우에는 있어봐야 하나로마트예요. 하나로마트가 싼 게 아니거든요. 사실 좀 비싸요. 우리가 도시에 있으면서 앞에서 이제 큰 마트 이런 게 이제 동네 큰 마트 가면은 굉장히 싸죠. 뭐 이렇게 행사하는 곳도 있고. 하지만 시골 같은 경우에는 뭐 동네 슈퍼 이런 거 가더라도 비싸요. 좀 유통 마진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운송 비용이라 해야 되나? 그런 게 있기 때문에 도시는 물가가 좀 저렴합니다. 이렇게 수요 공급 법칙을 배웠을 테지만 물가가 저렴해요. 단점. 이제 도시라고 무조건 장점이 있는 건 아닙니다. 단점도 있습니다. 첫 번째로, 집값이 비쌉니다. 요새 집값이 폭등하고 있죠. 도시는 대체적으로 집값이 비쌉니다. 내가 대출을 껴안고 사거나 아니면 대출을 껴도 못 사는 집이 많죠. 아파트는. 하지만 시골에는 집값이 그렇게 안 비싸요. 이렇게 월세는 좀 비싼데 시골은 조그마한 아파트는 그렇게 안 비싸요. 근데 도시는 집값이 좀 비싸요. 넘사벽이죠. 그리고 출퇴근 시간이 오래 걸려요. 아침에 출근 타임 시간에 딱 걸리면은 굉장히 많이 막힙니다. 세 번째, 우리 운전직 공무원들이 운전 업무를 수행하는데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차들이 많잖아요. 차들이 많기 때문에 내가 도로에서 작업을 하거나 이렇게 하면은 뒤에서 클락션을 막 울리죠. 빵빵 하면서 막 짝라이트 키면서. 우리가 운전 업무를 함에 있어서 굉장히 위축이 많이 됩니다. 긴장하게 되고 그러다가 또 사고도 날 수 있거든요. 또 사고 나면은 또 책임이 굉장히 큽니다. 도시에서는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 굉장히 조심하면서 주변 차량 통행에 방해가 안 되게 그렇게 작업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굉장히 운전하는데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 네 번째, 민원 스트레스가 많습니다. 다양한 사람들이 많겠죠. 이렇게 좋은 사람도 있겠지만 조금 나쁜 사람, 좀 악의적인 사람도 있을 수도 있고, 흔히 말해서 조금 도가 지나치는 사람들, 진상 스트레스 이런 게 굉장히 많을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도시 사람들은 좀 따지시는 걸 좋아합니다. 좋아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우리 공무원들이 행정을 하는데 굉장히 스트레스가 많습니다. 운전직 공무원도 도시 같은 경우에는 청소차도 있고 그리고 불법 현수막 차량도 있거든요. 그런 거를 자꾸 민원 들어오면은 이쪽에 하고 있는데 저쪽을 빨리 해라고 막 민원 들어오고 그러면은 진짜 힘들죠. 거리도 먼데 오늘 할 분량을 넘어서야 되고 내가 원치 않은 초과 근무를 해야 돼요. 그러면 굉장히 운전을 함에 있어서도 그렇고 업무를 함에서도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내가 워라밸을 위해서 운전직 공무원을 준비했지만 도시에 같은 경우에는 반면에 스트레스를 안 받는다고 할 수는 없죠.
그래도 일반 행정직들보다는 스트레스가 적은 건 사실입니다. 다섯 번째, 저축이 힘듭니다. 당연하죠. 그 주변에 인프라가 좋으니까 하고 싶은 것도 많고, 그리고 만날 수 있는 사람들도 많으니까 저축이 힘듭니다. 처음에 임용이 되어서 한 달에 꼴랑 160, 150 받아가지고 생활하려 해보세요. 저축이 되겠습니까? 더군다나 하고 싶은 것도 많고, 그리고 처음에 임용되자마자 자동차도 이제 구매하게 되면은 한 달에 할부 들어가면은 이것도 비용이 장난 아니죠. 도시에서는 내가 하고 싶은 것도 많고 할 수 있는 것도 많기 때문에 돈 나갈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축이 힘듭니다. 이렇게 오늘 운전직 공무원 시골에서 근무하는 것과 도시에서 근무하는 것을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어떠십니까? 조금 감이 오시는가요? 시골의 분위기와 도시의 분위기는 완전히 다릅니다. 다릅니다. 이 잘 알고 지원하셔야지 그냥 막무가내로 시골이 커트라인 낮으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또 시골이 맞는 사람이 또 있는데 또 도시가 또 맞는 사람이 있고, 서로 자기 취향대로 해야지 점수에 따라서 가려고 하면 나중에 힘듭니다. 잘 선택하셔서 좋은 결과가 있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세요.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